안녕하세요. 은희맘 집밥입니다. 네, 어, 생물이 아니고 자반고등어 한 손이죠. 한 손이면은 두 마리잖아요. 그를 준비했는데요. 이거를 가지고 어, 감자를 넣어서 감자 고등어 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번에는 어, 생물을 가지고 무 넣고 졸였는데요. 이번에는 어, 자반입니다. 이거를 먼저 여기 검은 막은 다 제거를 해주세요. 검은 막이 들어가면은 되게 씁쓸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제거해 주시고요. 이거는 별로 없네요. 다 제거돼서 나왔네요. 그리고 지느러미 다 잘라 주시고요. 이런 거 다 잘라 주시고, 그래서 이거 살뜨물에, 음, 쌀뜨물이나 아니면은 쌀뜨물이 없으면 밀가루 약간 푼물이나 아니면 식초 소금물에 담가 놓으셔도 돼요. 저는 쌀뜨물이 있어서 쌀뜨물에 너무 많이 붓지 마시고, 그러면 또, 음, 맛있는 게 빠져나가니까요. 약간 자박자박하게 부어서 한 오 분 동안 두겠습니다. 네, 야채는요, 어, 감자가 두 개 있고요. 양파 작은 거 하나, 어, 대파는 이게 큰 거 한 대인데 얼었던 거라서 좀 이렇습니다. 그리고, 어, 홍고추, 그리고 청양 두 개 준비했습니다. 야채를 잘라서 한번 고등어가, 어, 비린맛이 없어질 때까지 조금 야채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네, 감자는, 어, 익다 보면 잘 부스러져요. 그래서 너무 얇지 않고 한 오 밀리미터 정도로, 어, 썰어 두겠습니다. 네, 양파도, 어, 보통 굵기로 썰어 두겠습니다. 네, 청양고추도 좀 큼직하게 썰어 둘게요. 이건 시체로 다, 어, 넣을 거예요. 네, 야채는 이렇게 다 썰어서 준비해 두었습니다. 물에, 어, 어, 뜬물, 쌀뜨물에 오 분 담근 고등어는 한번 씻어 오겠습니다. 네, 고등어, 아, 감자를 밑에 두 개 정도를 깔고요. 어, 생수를 삼백 씨씨에, 그러니까 이걸로 한 컵 반을 일단 부었습니다. 먼저 감자를 먼저 익힐 건데요. 감자를 먼저, 어, 양념을 먼저 해야 돼요. 나중에 하다 보면은 감자가 많이 이렇게 싱겁거든요. 이 고등어 자체는 간이 되어 있지만요. 양념 먼저 하겠습니다. 멸치 액장을 한 테이블스푼 넣겠습니다. 밑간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고춧가루도 좀 넣겠, 넣을게요. 고춧가루도 깎아서 한 테이블 넣고, 어, 감자를 먼저 양념을 하게, 양념해서 끓여주겠습니다. 네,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간고등어이기 때문에요. 너무 짜도 안 되거든요. 일단은 진간장을 한 테이블 넣어 볼게요. 그리고 맛술도, 어, 한 테이블 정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매실도 한 테이블 넣겠습니다. 음, 여기에 이제 아, 고춧가루는 아까 한, 어, 테이블을 넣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고춧가루가 적당하게 한번 생각해 보고요. 이제 고추장을 조금 넣겠습니다. 네, 고추장이, 어, 테이블 숟가락으로 그냥 적당하게 뜬 겁니다. 너무 많이 뜬 것도 아니고요. 한 테이블 넣겠습니다. 잘 저어주세요. 여기에 마늘도 이게 한, 한 테이블하고 한 반 들어갈 거예요. 한 테이블 반 넣고요. 생강청인데요. 이게 이걸로 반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후추도 조금 넣을게요. 어, 비린내가 혹시 있을 수 있어서요. 후추 조금 넣고요. 그리고 잘 저어주세요. 네, 양념장을 만들었는데요. 이게 조금 부족하면은 나중에 더 추가하겠습니다. 어, 살뜨물에, 어, 조금 담근 고등어를 여기에 넣겠습니다. 감자가 거의 한 반 정도 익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넣을게요. 네, 반 정도만 양념을 우선 여기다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음, 간이라서 간고등어이기 때문에요. 양념을 적당하게 하셔야 돼요. 많이 하시면 더 짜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나머지 한 조각도 양념 칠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채를 여기도 올리겠습니다. 야채는 조그만 양파가 한 개예요. 한 개를 넣고요. 양파랑, 어, 파, 어, 좀 얼은 거라서 물기가 좀 자박자박하네요. 그리고 홍고추, 청고추, 어, 다 넣겠습니다. 다 넣고 나머지 양념을 여기다 넣겠습니다. 양념이 부족하면은 제가 조금 더, 어, 추가하겠습니다. 어, 간고등어라도 그냥 하얗게 하는 것보다 약간 색깔이 조금 불그름한 게 좀 맛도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양념을 추가했고요. 양념을 넣고요. 다시 한번 끓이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음, 센 불에 끓이시다가요.
고등어 어느 정도 팔팔 끓으면은 불을 줄여 가지고 한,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정도 끓이시면 돼요. 네, 끓기 때문에 불을 좀 줄여 가지고, 어, 한 십오 분 정도 더 끓이겠습니다. 네, 끓이는 도중에 국물을 조금씩 끼얹어 주세요. 그래야지, 어, 고기가 빨리 익고 맛있는 성분이 구석구석 이렇게 숨어들잖아요. 배어들잖아요. 그래서 국물을 있으면은 국물을 이렇게 좀 비스듬해서 이걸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네, 감자를 먼저 반 이상 익혔기 때문에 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끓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먹어보니까요, 생고등어하고 틀려가지고 아주 살이 아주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 닭고기처럼 쫀득쫀득하고요. 감자도 아주 맛있게 양념이 배어들어서 맛있습니다. 네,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감자 고등어 조림 완성했습니다. 이게 이제 감자를 먼저 한 반 정도 익히고요. 그 다음에 감자에다가 먼저 이제 약간 양념을 해서 감자가 양념이 배어들어 맛있게, 맛있게 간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고등어를 넣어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끓였는데요. 감자를 두껍게 쓰셔야 돼요. 아니면 나중에 보면 감자가 다 부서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감자를 살짝 익히고 고등어를 넣어서 또 한 십 분 정도 끓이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등어 끓일 때도 처음에는 센 불에 하셨다가 그 다음에 불을 약간 줄여서 하셔야 돼요. 네, 고등어, 음, 감자, 어, 생물이 아니고요. 간고등어 감자 조림 완성했습니다. 어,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